최근 일본에서 한류 드라마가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가운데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한국 여배우 탑 파이브가 공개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아사히 신문 계열의 온라인 미디어인 아에라닷은 현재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배우 설문조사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삼천 명 정도의 인원이 참여한 설문조사는 최근 넷플릭스로 다시 불붙은 한류의 영향이 그대로 보여 흥미로운데요. 이번에는 그중 한국 여배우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배우 한지민입니다. 한지민은 이미 이산과 옥탑방황세자 등을 통해 일본의 얼굴이 알려진 배우인데요. 현재 넷플릭스에서 서비스되고 있는 드라마 눈이 부시게를 통해 일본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지민은 최근 일본 영화 조제 호랑이 물고기들의 한국판 영화에 캐스팅돼 배우 남주혁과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삼 위에는 배우 박민영이 선정됐습니다. 박민영은 김비서가 왜 그럴까와 칠 일의 왕비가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얼굴을 알렸는데요. 최근 일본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태원 클라스의 박서준이 출연했던 김비서가 왜 그럴까가 다시 시청률을 올리며 박민영 또한 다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삼 위는 배우 박신혜입니다. 박신혜는 일본에서 큰 팬덤을 갖고 있는 배우 장근석과 함께 출연한 미나미시네요로 일본에서 한류를 이끈 대표 여배우 중 한 명인데요. 미나미시네요가 큰 인기를 얻으며 박신혜가 출연한 작품들은 일본에서 꾸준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미팅이나 광고 등 일본에서의 활동도 활발하며 최근 출연했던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또한 넷플릭스에서 서비스되고 있어 일본인들의 박신혜 사랑은 앞으로도 끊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위를 차지한 배우는 한효주인데요. 이천십삼 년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방영된 드라마 동이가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어 한효주의 얼굴을 아는 일본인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일본 활동도 어느 정도 했었고 영화 뷰티 인사이드 또한 일본에서 많은 인기를 얻었지요. 이천십구 년에는 일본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 태양은 움직이지 않는다에 출연해 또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배우 손예진이 차지했습니다. 손예진이 주연으로 출연했던 내 머릿속의 지우개는 기생충이 개봉하기 전까지 일본 내 역대 한국 영화 흥행 일 위를 기록한 영화인데요. 영화의 인기에 힘입어 손예진의 인지도는 이미 일본 내에서도 굉장히 높은 상태였지요. 그런 상황에 최근 넷플릭스에서 서비스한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이 대박이 터지면서 또다시 일본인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사랑의 불시착의 엄청난 인기에 힘입어 이번 설문조사에서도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한국 여배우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